아부상 안 봤어요. 아, 야구물이 진짜 인기가 많네. 아까 메이저도 그렇고 야구물이 뭔가 전체적으로 순위가 높네? 국민 스포츠요? 일본에서? 일본이 야구를 좀 좋아하긴 하던데 우리나라는 그럼 무슨, 무슨 스포츠를 좋아해요? 축구인가? 우리나라 스포츠물 있나? 있죠! 태권왕 강태풍, 축구왕 슛돌이, 제빵왕 김탁구는 제빵이죠. <laughs> 탁구 만화가 아니지? 슛돌이 우리나라 거 아니야? 아 진짜? 뭐? 아니 축구왕 슛돌이 우리나라 거 아니에요? 그럼 피구왕 통키는? 에? 나 머리털 나고 이런 충격은 처음이야. 에? 통키도 일본이에요? 축구왕 슛돌이도 일본이고? 아 맞아, 통키 일본에서 후속작 연재 중이지. 생각해보니까 맞아, 봤었다. 아니 근데 축구왕 슛돌이는 진짜 진심으로 우리나라 건 줄 알았어. 어, 유나의 세상이 또 한 번 무너졌다.